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너윈코리아 주식회사 오영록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2012년도 6월 달에 설립되었는데요. 아주 혁신적인 풍력발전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걸 사업화하고자 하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네, 저희 풍력발전기는 새로운 풍력발전기로서 어떤 명칭을 정했는데 SAW 풍력발전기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제 기존의 풍력발전기 날개는 허브 부분에서 끝으로 갈수록 좀 뾰족해지는 taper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기술은 처음부터 끝까지 폭이 똑같습니다. 날개 폭이 똑같고 두께도 똑같고 이 단면이 이제 물고기 형상으로 이런 형태의 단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풍력발전기의 어떤 특징은 네 가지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효율성인데요. 이 대칭형 날개가 기존 거보다 1.5배 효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낮은 풍속의 바람을 이용을 다 하기 때문에 전기 전력 생산량은 2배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경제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경제성은 이제 성능이 그만큼 높다 보니까 같은 출력을 내는 풍력발전기를 만들게 되면 풍력발전기 전체 크기를 3분의 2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제작 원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코스트 다운이 되죠. 그래서 경제성이 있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안전성인데, 날개의 피치 각도를 조절을 해서 태풍이나 강풍이 불 때 풍력발전기를 안전하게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을 확보를 한 것이고요. 네, 네 번째 장점은요. 이 풍력발전기는 이제 원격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 풍력발전기가 되겠는데요. 가령 다른 나라에 있거나 섬에 설치되어 있거나 높은 산에 설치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사무실에 앉아서 PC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또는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이 스마트폰으로도 언제든지 작동 상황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 또 운전을 자동 모드, 수동 모드로 변경을 해서 시간과 장소의 구애 없이 다 컨트롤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중소기업청 연구과제를 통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인천광역시 옹진군 덕적도에 현재 설치를 해서 정부 인증 절차를 받기 전 실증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생산된 전기를 이용을 해서 주변에 있는 조개 양식장에 조개가 먹는 플랑크톤을 좀 더 많이 증식을 시키기 위해서 밤에 LED 가로등을, LED 등을 켜주는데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너윈 코리아의 미래는 글로벌 에너지 전문 그룹입니다. 이 혁신적인 경쟁력을 가진 풍력발전 기술을 전 세계의 풍력발전기에 적용을 한다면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개발도상국, 그런 저개발국에 많은 도움을 줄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국익 창출에도 일부 기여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너윈코리아 화이팅! 스타트업 화이팅!